예, 이제 우리 게시물 상세 화면으로 들어가서 또 내용을 확인하고 댓글도 달고 이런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에다 링크를 걸 텐데요. list.jsp에서요. 예, 타이틀에다가 하이퍼링크를 추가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합니다. 타이틀에다가 하이퍼링크를 걸어서 클릭하면 view.do로 가는데 게시물 번호고요. 그리고 페이지 번호랑 검색 옵션과 키워드도 같이 보내줘야 이게 페이지나 검색이 풀리지가 않아요. 계속 보내줘야 됩니다. 지금 제가 길어서 이렇게 네 줄로 했는데 한 줄로 적어야 돼요. 이렇게 중간에 엔터 치면은 이게 링크가 끊어져요. 지금 보시면 일단 보니까 링크가 다행히 그래도 끊어지진 않는 것 같아서요. 근데 예, 이런 식으로 지금 하이퍼링크가 좀 길었어요. 근데 그냥 한 줄로 적는 게 제일 좋긴 좋습니다. 예, 이렇게 타이틀에다가 링크를 걸어서 클릭하면 예, 아직 view.do를 완성하지 않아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클릭을 하면 상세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조회수가 하나 올라가고, 예, 조회수 올라가고 상세 화면 보이고 있죠. 그리고 여기 스마트 에디터, CK 에디터를 적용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새로 고침할 때마다 F5 누를 때마다 조회수가 계속 올라가요. 그래서 이거를 세션을 이용해서 막을 거고요. 예, 우선 여기까지 한 코드를 먼저 보시면 컨트롤러 쪽에서는 예, 여기입니다. view.do에서 아까 우리 리스트에서 이 네, BNO, CUR 페이지, 서치 옵션, 키워드 4개가 넘어오죠. 그게 예, 이렇게 변수가 4개로 request param으로 오는 거고요. 예, 여기서 이제 세션은 조회수 증가 처리를 좀 예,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좀 이따 추가할 거고요. 이 조회수 증가 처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서비스에서는 예, DAO로 호출하고 DAO에서는 예, increase view cnt라는 태그로 호출할 거고요. 거기서 여기요. 글번호에 해당되는 조회수를 하나 올리세요. 그래서 조회수가 하나 올라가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자, 이게 이제 이동할 페이지죠. view.jsp로 가라. 예, 여기가 이제 글 내용이에요. 게시물 내용이에요. 서비스에서는 예, DAO로 호출하고 DAO에서는 예, 또 역시 select one 레코드 하나만 가져오는 거죠. ID가 view인 태그, 예, 아이디가 view인 태그고 결과는 DTO 타입이죠. 예, 이렇게 이제 이름을 찍어줘야 되니까 join을 해야 되고요. 게시물 번호에 해당되는 걸 해서 내용들을 쭉 가져옵니다. 예, 그럼 컨트롤러에서 그런 내용들을 또 쭉 담아가지고 return 하게 되면 view.jsp로 가죠. view.jsp에서는 네, 화면이 아까 이렇게 나왔는데 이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가 좀 이따 이제 여기다가 파일 업로드를 여기다 할 거예요. 드래그해서 놓으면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구현했던 drag and drop으로 파일 업로드 하는 거 있었죠? 예, 그 기능을 이용해서 파일 드래그해서 놓으면은 업로드가 되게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댓글 작성도 좀 이따 할 거고요. 일단 로그인을 해서 본인인 경우는 수정 삭제 버튼을 표시할 거고요. 본인이 아니면 이 버튼을 표시하지 않을 거예요. 로그아웃 하면 내용을 보겠습니다. 예, 버튼이 표시되지 않고 있죠. 본인이 아니니까. 예, 조회수 올라가고 있고, 예, 그래서 이 내용이고 여기는 smart editor, CK 에디터를 적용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style sheet를 적용한 거고요. CK 에디터를 쓰려면 이거 써야죠. ckeditor.js 선언하고 폼에서 날짜, 조회수, 이름, 제목, 예, 여기 내용, content 내용. 아, 근데 text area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CK 에디터를 안 썼을 때는 안 쓰면 이 상태가 되거든요. 예, 그냥 일반 텍스트, 단순한 text area죠. 근데 여기다가 CK 에디터를 붙여서 id가 content인 태그를 CK 에디터로 바꾸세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미지 업로드가 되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서도 앞 시간에 우리가 했던 것처럼 이미지 누르고 업로드 이미지 파일을 하나 선택하고 전송 업로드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확인, 미리 보기에 표시가 되고 확인 누르면 그게 들어가는 식입니다. 제가 좀 사이즈를 좀 여기를 높이를 좀 충분히 처음부터 하는 게 좋겠죠. 사이즈를 한 뭐 500 정도 할까요? 이렇게 하고 새로 고침할게요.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좀 길게 처음부터 높이를 좀 조절해 놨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 여기는 이제 좀 이따 파일 업로드, drag and drop으로 파일 업로드 하는 코드를 추가할 거고요. 예, 그리고 글번호가 있어야 수정 삭제가 되니까요. 여기는 이제 본인이면, 목록 버튼 같은 경우는 굳이 본인 아니어도 보여도 되죠. 예, 수정 삭제 버튼은 본인인 경우만 표시하도록 한 겁니다. 예, 지금 그래서 네, 이렇게 지금 목록 버튼만 표시된 로그인 안 했으니까요. 이미지도 올라가고요. 예, 그러면 댓글 쓰기 기능을 만들어 볼게요. 댓글 쓰기 다 끝난 다음에 파일 첨부 기능 이렇게 할게요. 예, 댓글을 작성할 수 있는 테이블을 만들겠습니다. Reply란 테이블을 만드시고요. 예, 필드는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일련 번호. 예, 댓글이라는 건 어떤 게시글에 대해서 추가로 다는 글이죠. 그러니까 게시물 번호가 필요해요. 그리고 댓글 내용, 댓글 작성자 아이디, 날짜, 수정 날짜, 예, 이렇게 만들고, 이 댓글이라는 거는 원글하고 꼬이면 안 되죠. 그래서 foreign key를 설정할 겁니다. 엉뚱하게 들어가지 않도록, join이 잘 될 수 있도록 보드 테이블에 게시물 번호하고 일치하는 내용만 들어갈 수 있도록 테이블 만들고 foreign key 추가할게요. 예, 댓글 테이블을 만들었어요. Reply 테이블. 예, 여기가 댓글 번호, 예, 일련 번호로 할 거고요. BNO가 원글, 몇 번 게시물에다가 댓글을 달 건지 원글이요. 번호. 여기가 내용, replier는 댓글 작성자 아이디로 할 거고요. 날짜, 작성 날짜, 수정 날짜. 그리고 이 원글 번호랑 꼬이면 안 되니까 foreign key를 설정했죠. 예, 그래서 reply 테이블에다가 fkboard라는 이건 제약 조건 이름이고요. Foreign key인데 BNO column에다가 필드에다가 foreign key 설정하고 보드 테이블에 BNO를 참조하겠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시퀀스까지 만들었어요. 일련 번호를 계산할 때 1부터 시작해서 일씩 증가되는 시퀀스입니다. 예, view.jsp에 댓글 작성을 위한 코드를 추가합니다. 예, 이렇게 추가하겠습니다. 폼을 사용하지 않겠고 AJAX 방식으로 가는데요. 여기서 이제 댓글을 여기다 작성하고 쓰기 하면 서버에 가서 저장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장된 목록을 여기다 출력할 겁니다. 예, 댓글 쓰기 폼이죠.
예, 이렇게 댓글을 작성할 수 있는 로그인을 해야지 보입니다. 댓글 내용 작성 폼 댓글 쓰기 누르면 서버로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요. 예, 세션 user ID가 null이 아니어야 이 부분이 보입니다. 로그인을 해야지 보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댓글 쓰기 하면 이 내용이 서버에 올라가서 이제 등록이 될 거고, 등록된 내용이 이 div 쪽에 쌓이게 됩니다. 예, 그래서 먼저 이제 코드가 다 준비가 돼야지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자, model.board.dto 패키지에 reply DTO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DTO 패키지죠. 여기에 reply DTO 클래스요. 예, 댓글 쓰기 버튼 누르면 자바스크립트에서 id가 btn reply인 태그를 클릭하면, 예, 지금 코드가 길어서 좀 함수를 따로 만들었어요. 이게 댓글 내용이죠. 그리고 이게 원글 번호고요. 예, 파라미터를 이런 식으로 구성했어요. 댓글 내용과 글 번호, 원글 번호, 몇 번 글에 대해서 댓글을 썼느냐. 그리고 누가 썼는지는 세션에 있으니까 세션에서 처리할 거고요. POST 방식이고 insert.do로 갑니다. 데이터는 파라미터에 가고요. 그러면 서버에서 다 끝난 다음에 일단 여기 나오고 목록은 아직 좀 이따가 하겠습니다. insert.do에서 컨트롤러에 가보면 예, 여기고요. REST 컨트롤러로 했어요. 여기 insert.do. 예, 그래서 세션 사용자, 현재 접속 중인 사용자 아이디를 가져와서 아이디 세팅하고 댓글 쓰기. 예, 그러면 서비스를 경유해서 예, 서비스에서 또 DAO를 호출하죠. 예, 여기는 이제 서비스 annotation DAO를 inject 했고요. create에서 예, 그러면 여기 DAO 인터페이스 method가 이렇게 되고, 아까 서비스 인터페이스도 똑같습니다. 네, 이런 method고요. 그리고 insert create method 보면 여기서 insert query 호출하고 있고요. 예, mapper를 만들어서 insert reply method 그 태그 예, 여기서 값이 들어가는 거죠. 예, insert가 돼서 예, 댓글 작성하세요 해서 댓글 쓰기 누르면 이게 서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등록되었습니다. 일단 목록은 좀 이따 만들 거고요. SQL에 가서 reply 테이블을 select 해보니까 방금 추가한 글이 올라와 있죠. 1000번 글에 대해서 댓글을 썼고 작성자는 이 사람입니다. 예, 이런 글이 있는데 이제 여기다 댓글 씁니다. 예, 하고 쓰기 하면 올라갈 거고, 예, 등록되었습니다. 확인 누르고 조금 기다리시면 밑에 이제 목록이 뜨게 됩니다. 예, 이렇게 댓글 좀 속도가 좀 느려요, 제가. 예, 댓글 들어왔죠. 자, 그래서 view.jsp에서 아까 글쓰기 등록되었습니다 다음에 reply list라는 함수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페이지 번호, 페이지 나누기를 할 수 있도록 했는데 1페이지, 그럼 얘가 넘어와서 URL이 예, reply의 list.do, 이게 글 번호고요. 댓글의 페이지 번호. 댓글도 많이 달리면 또 페이지 나누기를 해야 되잖아요. list.do로 가서 컨트롤러가 여기입니다. list.do. 페이지는 기본값 1이고 예, 이 댓글 개수. 예, 댓글 개수 서비스에 예, DAO를 또 경유해서 DAO Impl에 가서 이거죠. 댓글 개수. 글번호에 해당되는 댓글 개수. 예, 여기는 그러니까 아까 우리 썼던 DAO 서비스랑 DAO reply DAO하고 reply 서비스랑 같은 코드를 하는 거죠. 그리고 카운트 같은 경우는 mapper에서 이거예요. 예, 게시물 번호에 해당되는 레코드 개수, return 타입은 int. 예, 그렇게 해서 컨트롤러까지 댓글 개수가 넘어오고 그래야 페이지 나누기가 되니까요. 이거는 앞서 이제 우리 게시물 목록에서 썼던 거랑 똑같은 코드죠. 예, 그래서 시작 번호, 끝 번호 계산하고 부모글 번호, 시작 번호, 끝 번호, 세션 집어넣어서 예, 리스트를 뽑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DAO의 리스트 호출하고 DAO에서 또 변수가 3개니까 hash map에 감싸서 전달. 그러면 mapper에서 여긴데요. SQL 이거예요. 자, 이거를 이쪽에서 한번 돌려보면 좋은데요. 자, 예를 들어서 게시물 번호가 지금 저 999거든요. 999다. 네, 그럼 이런 식으로 아, 이게 ID가 자, 998번, 지금 방금 올린 글이 998번이었거든요. 예, 998번을 넣어보니까 이렇게 댓글이 나왔어요. 예, 지금 댓글 테이블하고 회원 테이블을 조회를 해서 이름을 찍어내기 위해서 지금 여긴 name이고 write 이름을 좀 다르게 준 거죠. 똑같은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댓글 작성자 이름, 여기 라이터 두 번 사실 할 필요는 없었는데, 예, 지금 이름 찍혔죠. 그럼 이 내용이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페이지 나누기를 할 때 항상 header랑 footer는 똑같잖아요. Header, 여기가 header고 이게 footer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 결과물이 컨트롤러까지 넘어가면 리스트가 생기는 거고요. 그래서 view는 reply list JSP로 넘길 거고, 이게 목록이고 이게 페이지 나누기 관련된 정보들 들어갔어요. 그래서 JSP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게 변수명이고 개별 값이고 이름, 또 날짜, 날짜는 포맷 태그에 대해서 집어넣고요. 이게 댓글 내용이고요. 밑에 이제 페이지 나누기나 이런 부분들은 앞에 우리 게시물 목록 출력했던 거랑 같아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이죠. 페이지 나누기, 여기는 그 아까 우리 게시물 목록에서 했던 거랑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핵심적인 부분은 지금 이 부분 여기까지 해서 댓글 목록 출력하는 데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view에서 일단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이게 중요해요. 처음에 시작할 때 목록을 먼저 뿌려줘야죠. 그 댓글을 여기서는 아까 댓글을 쓰고 난 이후에 목록을 갱신하는 거고요. 처음에는 이걸 써줘야죠. 그래야 첫 번째 페이지에 댓글이 나오게 됩니다. 댓글의 개수를 화면에 이제 이렇게 댓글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목록에 가보면, 목록 기능을 좀 만들어야겠군요. 예, 목록 버튼 눌렀을 때 목록으로 갈 수 있도록 jQuery를 추가할게요. 예, 여기다 하시죠.
자, 이 id가 btn list인 태그에다가 클릭을 하면 list.do로 목록으로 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목록 누르면 목록으로 이제 화면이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예, 우리 이제 목록에서요, 댓글이 있는지 없는지 알려면 글을 클릭하고 들어가 봐야 댓글 여부를 알 수 있어요. 그건 좀 불편하기 때문에 이 제목 옆에다가 댓글의 개수를 처음부터 아예 딱 찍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제목 옆에 댓글을 쓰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일 쉬운 방법은 subquery를 이용해서 목록을 뽑을 때 댓글의 개수까지 같이 가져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목록이 나오고 있는데요. 댓글의 개수, 예를 들어서 1000번, 지금 where절이 없어서 join이 안 됐었죠. 이렇게 지금 자주 이제 실수하는 에러 그 오류 중에 하나가 이런 건데요. from절에 테이블을 두 개를 써놓고 join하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join 조건을 안 적어놨죠. 그러니까 어때요? 뭐 1000번인데 두 개 있고 999번인데 두 개 있고 막 이렇게 돼 있죠. 여러 개 나오죠. 이렇게 똑같은 게시물이 막 여러 개 나올 때는 join을 잘못한 거예요. join을 조건을 주지 않았습니다. writer하고 양쪽 테이블에 서로 연결되는 필드를 정확히 적어놔야 이렇게 중복값이 없이 잘 나오게 되겠죠. 예, 이게 하나씩 딱 나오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여기다 이제 예를 들어서 1000번 게시물의 댓글이 몇 개인가요? 이걸 알고 싶어요. 그러면 카운트 명령어를 날리면 되죠. reply고 BNO가 1000번입니다. 자, 1000번 게시물의 댓글이 4개예요. 그러면 또 999번의 9번 게시물의 댓글은 없어요. 또 998번 게시물에는 댓글이 한 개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거를 또 매번 우리가 계산하기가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이 query를 이 밑에다가 아예 집어넣어 버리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아예 집어넣어 버리겠습니다. Subquery로. 네. 자, select 태그 안에 select, 그러니까 query 안에 또 하나의 select가 또 들어갔죠. 네, 이런 게 subquery가 되는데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이 번호가 되겠습니다. 번호가 이 고정값이 아니라 이렇게 그냥 이걸 돌리면은 예, 무조건 지금 998번에 대한 댓글 개수만 나온단 말이죠. 그렇게 하면은 의미가 없으니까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합니다. B에 BNO 이렇게 합니다. 예. 보드 테이블, 바깥쪽 B 테이블에 게시판 테이블에 글번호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보시면 1000번 게시물엔 댓글이 4개, 999번에는 없고 998번에는 1개 이렇게 나오죠. 너무 기니까 줄임말로 좀 CNT 짧게 할게요. 네. 그러면 저 query를 사용하게 되면 댓글의 개수를 우리가 화면에 표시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 그러면 이 query를 이제 적용을 시키도록 할게요. board mapper를 여시고요. 예, 여기다가 예, 여기 list all이죠. List all에 여기를 추가하겠습니다. 예, 이 부분을 더 넣으시고요. 예, 그래서 댓글의 개수 cnt라는 이름의 필드를 만들어 놨어요. 예, 그러면 이제 list.jsp로 가시고요. list.jsp에서 제목 옆에다가 적도록 할 텐데요. 예, 여기가 지금 여기죠. 여기가 좀 길어지네요. 지금 여기서 여기다가 이제 추가를 할게요. 예, row.cnt, 방금 전에 우리가 추가했던 이 cnt alias를 붙였잖아요. 이거요. 이 변수입니다. list cnt 값이 0보다 크면 댓글이 없는데 굳이 표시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그러면은 댓글 개수를 써주자 그 얘기죠. 네, 그래서 지금 1000번 게시물 댓글 4개, 또 998번 댓글 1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표시가 되고 있죠. 자, 그러면 하나 더 이제 달아서 잘 작동되는지 보겠는데요. 999번에다 제가 댓글을 달아보겠습니다. 네. 댓글을 쓰고 등록됐고요. 예, 표시가 됐죠. 댓글 표시됐고 목록으로 가겠습니다. 예, 목록에 가보니까 지금 추가한 댓글이 개수가 표시돼 있죠.